인도 뉴델리를 무대로 오늘 또 하나의 인상적인 역사가 쓰였습니다. 여러분, 안세영 선수가 코트 위에서 자신의 클래스를 다시 한번 입증했습니다. 그러나 이번 승리는 단순히 이겼다는 사실을 넘어 그 과정이 더욱 깊은 인상을 남긴 한판이었습니다. 26년 인도 오픈 16강전에서 황위쉰을 만난 안세영은 경기 시작부터 기선을 제압한 뒤 경기 중반을 넘어서는 단 한순간도 흐름을 넘겨주지 않았습니다. 상대방이 반격을 꾀할 때마다 안세영의 더 신속하고 날카로운 플레이에 번번이 가로막혔습니다. 팽팽한 승부라고 보기 어려웠습니다. 경기 내내 불안 요소나 운이 작용할 틈조차 보이지 않았습니다. 안세영은 시종일관 자신이 의도한 페이스와 박자로 경기를 지배했습니다. 그렇기에 이번 승리는 결과 그 자체보다 승리하는 방식에 더 큰 의미를 부여합니다. 이제 막 종료된 이 한판의 승부를 통해 확인된 안세영의 위상과 이번 승리가 인도 오픈 전체 판도에 미칠 영향을 차분히, 하지만 예리하게 분석해 보겠습니다. 이번 16강전은 단순한 시합이 아니라 마치 잘 짜인 각본처럼 완벽한 통제 아래 진행되었습니다. 26년 BWF 인도 오픈 여자 단식 16강 무대에서 안세영은 황위쉰을 맞았습니다. 스코어 21대 14, 21대 9, 단 두 세트 만에 승부를 결정지으며 코트를 지배한다는 것이 어떤 의미인지 명확히 증명해 보였습니다. 경기 초반 안세영은 섣불리 나서지 않았습니다. 상대의 움직임과 패턴을 읽기 위해 의도적으로 속도를 늦추고 최소한의 움직임으로 탐색전을 펼쳤죠. 하지만 경기가 중반으로 흐르면서 분위기는 일변했습니다. 랠리가 이어질수록 넓은 수비 반경과 코트 장악력에서 격차가 벌어졌고 공수 전환의 속도면에서 황위쉰은 안세영을 따라잡지 못하고 뒤처지기 시작했습니다. 황위쉰이 유일하게 저항다운 저항을 보인 것은 첫 게임 중반이었습니다. 한 차례 13대 13으로 균형을 맞춘 순간이 있었으나 역설적이게도 바로 그 지점이 승부의 갈림길이었습니다. 안세영은 무리하지 않는 안정적인 플레이로 상대의 기운을 빼놓은 뒤 연이은 득점으로 분위기를 완전히 가져왔습니다. 이 한 번의 흐름 전환 이후 황위쉰은 자신의 페이스를 되찾지 못했고 첫 게임의 무게추는 급격히 안세영에게 쏠렸습니다. 두 번째 게임에서는 실력차가 한층 더 명확해졌습니다. 체력적인 우위, 견고한 수비력, 그리고 승부처에서 속도를 올리는 경기 운영 능력까지 모든 면에서 격차가 드러났습니다. 황위쉰이 과감한 공격을 감행할수록 안세영의 대처는 더욱 정교해졌고 결국 모든 랠리가 안세영에게 유리한 방향으로 흐르면서 21대 9이라는 큰 점수차로 경기가 끝났습니다. 결론적으로 이번 대결은 박빙의 승부와는 거리가 멀었고 이변이 일어날 여지 또한 없었습니다. 21대 14, 21대 9이라는 스코어가 모든 것을 증명합니다. 초반 탐색전을 거쳐 중반의 경기를 장악하고 후반의 속도를 높이는 완벽한 운영으로 안세영은 시종일관 압도적인 모습을 보이며 현 여자 단식 최강자임을 재확인시켰습니다. 물론 황위쉰 선수 역시 이번 인도 오픈에서 자신의 존재감을 충분히 보여줬습니다. 2003년생이라는 젊은 나이, 그리고 세계 랭킹 38위에서 40위권이라는 위치에도 불구하고 김가은을 꺾고 16강에 진출한 과정은 그녀의 잠재력을 엿보게 하는 대목이었습니다. 쉽게 지치지 않는 강한 체력과 긴 랠리 속에서도 흐트러지지 않는 집중력은 차세대 유망주로서 눈여겨볼 만한 장점이었습니다. 특히 조급해하지 않고 끈질기게 버티는 경기 스타일은 황위쉰의 가장 큰 무기입니다. 상대의 범실을 유도하며 랠리를 길게 가져가는 전략은 중하위권 선수들에게는 상당히 효과적이었고 이번 대회에서 실제로 그 전략이 통하며 좋은 결과를 만들었습니다. 그저 운이 좋아서가 아니라 기본 이상의 안정된 기량을 갖춘 도전자였다는 점은 분명합니다. 하지만 안세영이라는 거대한 벽 앞에서는 그녀의 한계 또한 뚜렷하게 나타났습니다. 결정적인 순간에 점수를 낼 확실한 공격 루트가 부족했고 한번 빼앗긴 흐름을 되찾아올 만한 전술적 유연성도 아쉬웠습니다. 유일하게 팽팽했던 순간 이후 경기의 주도권이 넘어가자 이를 뒤집을 해법을 찾지 못하며 톱랭커와의 경험 부족을 그대로 드러내고 말았습니다. 결론적으로 황위쉰은 이변을 일으키기에는 아직 더 많은 성장이 필요한 선수였습니다. 하지만 역으로 안세영에게는 자신의 현재 컨디션을 점검하고 경기 감각을 조율하기에 더없이 좋은 상대였습니다. 큰 부담 없이 경기 흐름을 읽고 속도 조절과 막판 스퍼트를 시험해 볼 수 있는 기회였다는 점에서 이번 경기는 도전자의 패배인 동시에 최강자의 컨디션 점검 무대였다고 평가할 수 있습니다. 현재 안세영의 플레이 스타일을 한마디로 정의하자면 최소한의 에너지로 최고의 효율을 만들어내는 경지에 이르렀다고 할 수 있습니다. 말레이시아 오픈을 마치자마자 인도 오픈에 나서는 힘든 일정에도 불구하고 그녀의 플레이에서는 서두르거나 무리하는 기색을 전혀 찾아볼 수 없습니다. 오히려 힘을 아껴두었다가 결정적인 순간에만 폭발시키는 고도로 계산된 경기 운영이 더욱 돋보이고 있습니다. 32강전 오쿠하라, 16강전 황위쉰과의 경기가 모두 40분 안팎으로 끝난 것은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경기 초반부터 전력 질주하기보다는 상대의 패턴을 파악하고 긴 랠리로 체력과 판단력을 시험한 뒤 승부처에서만 속도를 올리는 패턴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이는 단기적인 승리를 넘어 토너먼트 후반부와 긴 시즌 전체를 내다보는 전략적인 운영입니다. 특히 수비에서 공격으로 전환하는 과정의 안정감이 인상적입니다. 무리한 공격으로 포인트를 따내기보다는 상대방의 공격 선택지를 하나씩 지워가며 자연스럽게 득점 찬스를 만들어갑니다. 이 과정에서 안세영은 불필요한 움직임을 최소화하고 코트 중앙을 지키며 가장 효율적인 동선을 그립니다. 체력은 아끼면서도 경기 주도권을 잃지 않는 그녀만의 영리한 방식입니다. 이런 식의 경기 운영은 앞으로의 험난한 여정에서 결정적인 변수가 될 것입니다. 준결승, 결승으로 올라갈수록 상대는 더욱 강해지고 매 게임, 매 랠리의 중요성과 에너지 소모는 커지기 때문입니다. 안세영은 마치 모든 상황을 예측한 것처럼 매 경기를 단순한 힘겨루기가 아닌 철저한 운영의 일부로 소화하고 있다. 인도 오픈 초반 그녀가 보여준 경기력은 컨디션이 좋다는 차원을 넘어 우승을 위한 모든 준비가 완벽하게 끝났다는 증거와도 같다. 이번 인도 오픈의 전반적인 양상을 살펴보면 안세영의 우승 가도가 유독 뚜렷해 보이는 이유를 알 수 있다. 다른 최상위권 선수들 역시 16강에 안착했지만 그들이 거쳐온 과정이나 경기력의 질을 보면 상당한 격차가 느껴진다. 토너먼트가 깊어질수록 이러한 차이는 체력 안배, 정신력, 그리고 위기관리 능력에서 승패를 가르는 결정적 변수가 될 것이다. 왕즈이의 경우가 바로 그 대표적인 예다. 그녀는 32강전에서 1시간 9분이 넘는 접전으로 체력을 소진했고 16강전에서는 한때 10대 16까지 뒤처지는 위기를 맞았다가 겨우 역전승을 거두었다. 비록 승리를 거머쥐긴 했지만 매번 아슬아슬한 경기를 펼치는 것은 토너먼트 후반으로 갈수록 큰 짐이 될 수밖에 없다. 특히 승부처에서 극심한 압박을 받을 때 경기의 주도권을 잡지 못하고 흔들리는 모습은 그녀의 고질적인 약점으로 지적된다. 그에 반해 천위페이는 비교적 순조롭게 승수를 쌓아가는 중이다. 랠리를 구상하고 경기 템포를 조절하는 능력은 여전히 세계 정상급이며 안세영에게 맞설 수 있는 유일한 대항마 중 하나라는 평가를 받는다. 하지만 고질적인 부상 문제는 그녀의 발목을 잡는 가장 큰 변수로 남아있다. 최상의 몸 상태를 토너먼트 막바지까지 유지하는 것이 그녀의 성적을 결정지을 관건이 될 것이다. 이들과 달리 안세영은 완전히 다른 행보를 보이고 있다. 32강과 16강전 모두 압도적인 경기력으로 상대를 제압했으며 경기 시간이나 내용 모든 면에서 상대를 완벽히 압도했다. 불필요한 체력 낭비 없이 완벽한 경기를 펼쳤고 단 한순간도 상대에게 주도권을 넘겨주지 않는 노련함을 과시했다. 이처럼 압도적인 안정감은 단순한 연승 행진, 그 이상의 의미를 지닌다. 대회 전체의 흐름을 안세영에게 유리하게 바꾸는 핵심 동력이 되고 있는 것이다. 결국 지금 인도 오픈의 관전 포인트는 누가 생존했느냐가 아니라 누가 가장 압도적인 모습으로 순항하고 있느냐에 맞춰진다. 그런 관점에서 볼 때 안세영은 다른 경쟁자들을 이미 한 수 앞서 나가고 있으며 그녀의 길은 그 누구보다 명확해 보인다. 그렇다면 자연스럽게 한 가지 질문이 떠오른다. 지금 이 대회에서 과연 누가 안세영의 독주를 저지할 수 있을까? 대항마는 손에 꼽을 정도다. 현실적으로 왕즈이와 천위페이 단 두 명만이 거론될 뿐이다. 먼저 왕즈이를 살펴보자.
그녀가 결승까지 올라올 저력은 충분하다. 최상위 랭커로서 갖춘 기본기와 경험을 바탕으로 매번 상위 라운드에 꾸준히 진출하고 있다. 하지만 안세영과의 상대 전적은 4승 17패로 매우 초라하다. 최근 맞대결에서는 9연패를 기록 중이다. 이 수치는 단순한 상성 문제를 넘어 그녀가 안세영에게 느끼는 심리적 압박감이 얼마나 큰지를 보여준다. 경기 초반에 앞서가더라도 승부처에서는 어김없이 무너지는 패턴이 반복되며 안세영의 견고한 수비와 압박에 막혀 뾰족한 해법을 찾지 못하고 있다. 설령 그녀가 결승에 진출하더라도 안세영에게 큰 위협이 되지 못할 것이라 보는 이유가 여기에 있다. 천위페이는 조금 다르다. 컨디션만 좋다면 여전히 안세영을 곤경에 빠뜨릴 수 있는 유일한 선수로 꼽힌다. 그녀는 힘으로 맞서기보다 뛰어난 전술과 리듬감으로 경기를 풀어나가는 능력을 갖췄으며 실제로 안세영과의 경기에서도 쉽게 밀리지 않는 모습을 보여줬다. 특유의 느린 박자와 정교한 스트로크로 안세영의 수비 라인을 무너뜨릴 수 있는 몇 안 되는 선수이기에 승리 시나리오를 구상해 볼 만하다. 그러나 가장 큰 걸림돌은 역시나 부상과 그로 인한 기복이다. 토너먼트 후반부로 갈수록 잦은 부상 이력은 큰 위험 요소로 작용할 수밖에 없다. 매 경기, 매 세트의 중요성이 커지는 상황에서 몸 상태가 100%가 아니라면 그녀의 전술적 역량은 빛을 발하기 어렵다. 요약하자면 왕즈이는 안세영의 대항마가 될 가능성만 있을 뿐이고 천위페이는 컨디션이라는 조건이 충족되어야만 위협적인 존재가 된다. 이 모든 변수를 고려하더라도 결국 모든 길은 안세영으로 통한다. 현 시점에서 누가 그녀를 막을 수 있을까라는 질문 자체가 이미 그녀가 얼마나 높은 곳에 있는지를 증명하는 셈이다. 인도 오픈은 점차 안세영을 위한 무대가 되어가고 있다. 16강까지의 여정에서 드러난 것은 단순히 이기고 지는 결과가 아닌 경기를 지배하는 방식의 수준 차이였다. 안세영은 점수를 잃지 않는 것보다 경기 전체의 흐름을 장악하는 데 집중했고 승리 그 자체보다 효율적인 운영을 통해 토너먼트를 관리해왔다. 현재 안세영은 무작정 이기기 위해 경기하지 않는다. 힘을 쏟을 때와 아낄 때를 정확히 계산하며 대회의 가장 높은 곳을 바라보며 현재를 조율한다. 그렇기에 초반 라운드에서는 절대 무리하지 않으며 필요 이상의 에너지를 쓰지 않는다. 이처럼 계산된 여유가 쌓이면서 그녀의 경기력은 오히려 더욱 날카로워지고 있다. 이런 흐름은 결코 운이나 좋은 대진 덕분이라고 할 수 없다. 체력, 수비력, 전략적 판단력, 그리고 심리적 안정감까지 모든 것이 완벽한 조화를 이루고 있다. 이로 인해 안세영의 경기는 예측 불가능한 변수보다는 계산된 관리의 영역에 가까워 보인다. 이제 남은 의문은 오직 하나다. 이 완벽한 흐름을 깨뜨릴 선수가 과연 존재할까? 인도 오픈이 막바지로 치달을수록 이 질문의 무게는 더욱 커져만 간다. 그리고 아직 누구도 이 질문에 대한 명쾌한 답을 내놓지 못하고 있다는 사실이야말로 현재 안세영의 위상을 가장 명확하게 보여주는 증거다. 우승으로 가는 길은 좁아질수록 그 압박감은 상상을 초월한다. 결승이 가까워질수록 단 한 번의 스트로크, 한 번의 판단이 승패를 가른다. 하지만 지금까지 이 엄청난 중압감을 가장 여유롭게 즐기고 있는 선수는 단연 안세영이다. 토너먼트 후반으로 갈수록 평정심을 잃지 않는 플레이와 감정을 드러내지 않는 무표정, 그리고 자신만의 페이스를 고수하는 능력은 그녀의 가장 강력한 장점이 됩니다. 지금의 기세로만 본다면 안세영 선수는 마치 다른 차원에서 경기를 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다른 선수들이 체력적인 한계에 부딪히거나 컨디션을 염려하며 힘겹게 다음 라운드로 향할 때 안세영은 이미 그 너머를 내다보며 경기의 판을 짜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이다 보니 이번 인도 오픈의 관심사는 과연 누가 안세영의 결승 상대로 오를 것인가 하는 점에 모아지고 있습니다. 자연히 모든 관심은 반대편 대진으로 쏠릴 수밖에 없죠. 중국의 두 거물, 왕즈이와 천위페이 중 과연 누가 결승전 티켓을 거머쥘까요? 한 선수는 지독한 근성으로 지금의 자리에 오른 강자이며 다른 한 선수는 모든 조건이 맞아떨어질 때 가장 무서운 복병으로 꼽힙니다. 따라서 다음 매치업이 바로 안세영 선수의 최종 우승 확률을 점쳐볼 수 있는 마지막 조각이 될 겁니다. 아직 인도 오픈 최후의 대결 상대는 베일에 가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그 상대가 누가 되든 챔피언으로 가는 여정의 주인공은 바로 이 순간 안세영 선수라는 사실에는 변함이 없습니다. 영상을 마지막까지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여러분께서는 이번 인도 오픈에서 안세영 선수가 보여준 압도적인 기세와 노련한 경기 조율 능력을 어떻게 평가하시나요? 여러분께서 남겨주시는 의견 하나하나가 저희 채널의 깊이를 더해줍니다. 안세영 선수의 우승 확률과 그녀의 독주를 막아설 유일한 대항마는 누가 될지에 대해 댓글을 통해 여러분의 고견을 들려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분석이 흥미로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단순히 승패를 넘어 경기 속에 담긴 맥락과 스토리를 짚어내는 분석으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